하나, 둘, 셋. 오, 묶은 로프가 풀렸습니다.
이건 마술이 아니잖아.
자, 또 하얀 로프를 가지고 나오셨네요. 뭐 하시려고요? 자, 또 로프를 묶고 있어요. 잘 보세요, 우리 어린 친구들. 자, 또 묶었어요. 풀렸어요. 풀렸어요.
저거 풀려, 저거 풀려.
그래서요. 자, 다시 로프를 묶습니다. 하얀 로프를 묶었습니다. 자, 묶은 로프가 어떻게 될까요? 와, 로프가 갑자기 사각형이 됐네요. 사각형. 사각형. 예. 자, 이번엔 노란색 로프. 노란색. 아, 노란색 로프군요. 로프가 어떻게 될까요, 저게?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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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이고, 떨어, 이렇게 떨어, 떨어. 오, 셋! 오, 자, 자, 자. 아, 로프가 섰어요. 야, 대단하다. 줘보세요, 줘보세요, 줘보세요. 서는 로프가 아닌데 섰네. 이거 보세요. 나는 안 돼. 아이고, 안 서는데 섰어요. 여러분, 박수, 박수, 박수. 자, 이번에는 하얀 스카프입니다. 하얀 스카프. 하얀 스카프를 가지고 나오셨네요. 자, 하얀 스카프하고 또 빨간색, 하얀색.
저 종이로 만든 거래.
자, 거기다 뭘 하시나? 하얀 스카프 속에다 빨간 스카프를 넣고 계시네요.
아, 저거 알아, 나.
자, 여러분. 비둘기가 나올까, 토끼가 나올까? 어디로 갔어? 없어졌어요.
아, 나 저거 아는데.
없어졌어, 없어졌어. 어디로 갔어요? 없어졌어요.
손가락 먹기 건 거잖아요.
오, 자, 다시 하나, 둘, 셋. 아, 없어졌던 게 다시 나왔습니다. 예, 예.
하나 또 낀 다음에
이건 요술이에요, 요술. 요술. 자, 다시 묶어서. 자, 아까 하얀 스카프하고 빨간 스카프로 마술을 했죠. 이번에는 그 컵에다 넣고 계십니다. 자, 컵에다 넣었어요. 뭐 하시려고요? 물 먹는 컵인데.
아니야.
물 먹는 컵에다가 수건을 넣었습니다. 지금 스카프를. 자, 수리수리 마수리 합니다. 수리수리 마수리 해서, 어? 하트가 됐어, 하트. 자, 하트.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트가 됐습니다. 하트. 자, 재미있죠? 재미있죠? 크게 박수 한번 쳐보세요. 크게. 예. 더 멋있는 마술이 나옵니다. 자, 보세요. 자, 휴지를 가지고 나오셨어요. 휴지. 휴지.
휴지는 화장실에 가서 쓰는 건데 그 찢으면 안 되는데, 그죠? 여러분들 휴지 찢지 마세요. 자, 두 장, 두 장으로 찢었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네 장. 이번에 몇 장 될까요? 8장. 그래, 아, 똑똑해. 자, 휴지를, 찢은 휴지를 어떻게, 불나요, 불나. 불장난하면 안 돼. 휴지 찢은 거다. 종이에다 불 날 뻔했어. 불을 붙였었어요. 근데 어떻게 돼? 이상하다. 예, 아까 8장으로 찢어졌었는데, 8장. 자, 피워봅니다. 하나, 둘, 셋, 넷. 찢어진 게 불을 붙이니까 타지 않고 붙어졌어요. 와, 신기하다. 예.